롯데칠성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 매출액까지 예측해보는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매출은 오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요. 영업이익은 칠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어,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이 삼 점 육 회전으로 나왔습니다. 어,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, 어, 필요하시면 배속 보시기를 바랍니다. 어, 먼저 원가회계손익으로서 매출은 일조 삼천육백육십팔억 원을 달성해서 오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요. 근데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무려 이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어, 원가회계 손익은 재고의 증가는 재고 이익이 포함되므로 플러스적인 요인을 작동합니다만 미실현 이익까지 포함을 시키고 있는 게 원가회계 이익입니다. 재고가 증가할 경우는. 어, 그래서 매출 총이익은 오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거로 돼 있고요. 판매관리비가 칠 퍼센트 증가해서 영업이익은 천육십육억 원이 시현이 됐는데 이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영업이익률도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Throughput으로 분석한 내용을 말씀드리면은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, 에, 매출량에 따른 변동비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어, 육천삼백오십삼억 원으로서 팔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아, 여기 표현은 안 했습니다만은 매출 증가보다 매출 재료 비율이 더 증가했다는 얘기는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을 것이다. 아, 이렇게 추론을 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스루풋율은 근데 일 퍼센트가 감소했어요. 어, 매출 재료비가 증가해가지고 마진율이 줄었다는 얘기죠. 운영비용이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그래서 어, 티오이 생산성 떨어졌고 영업이익은 구백칠십구억 원으로서 칠 점 사 퍼센트 하-, 하락했습니다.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팔십칠억 원이 적은 수치인데, 예, 이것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. 얼마나 증가했냐 그러면은, 어, 더블유씨에이아이, 에, 사백십사억 원이 증가를 했습니다. 이 증가한 금액에서 가공 비율을 곱한 게, 에, 영업이익과의 차이가 되겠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 이제 그 화폐 단위 표시가 제가 안 돼 있죠. 어, 요거를 제가 일일이 다 입력을 했습니다. 어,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가려다가, 아, 이게 우리나라 기업들이 그 매너가 좀 더 자, 좋아야 되지 않겠냐는 의미에서 말씀드리는데, 수치를 문자 속성으로 입력하여 공시하는 저희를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엑셀 시트인데 공개기업인 경우에는 이걸 문자 속성으로 하면은 그 작업할 수가 없죠. 어, 그러니 그걸 다 일일이 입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. 정보 이용자들을 애를 먹이는 행위고 신뢰도 저하의 증거이기도 하다. 그러니까 그 정보 이용자들 중에는 에, 그 투자자들도 있고, 그러니까 투자자들이라면 어떻게 보면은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기업의 주인이나 마찬가지인데, 음, 주인 보기를 우습게 본다. 아, 이렇게 또 보고 있는 거겠죠. 그리고 고객도 무시하는 행위입니다. 이거는. 에, 하이, 이게 그 하이트 진로죠. 하이트 질, 아니, 하이트 진로가 아니고 롯데 칠성이, 어, 아마 그 소주는 처음처럼을 여기서 만들 거예요. 어, 그렇게 되는데, <clears throat> 좋게 볼래다가도 이런 걸 보면은, 아, 이게 소주 그래도 그, 어, 참이슬 먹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합니다만은, 어, 너무 그, 그 진로가 시장 지배적이다 보니까 또 화이트 진로도 가끔 먹긴 합니다만은, 어, 그거 뭐 사담이고요. 어, 그래서 그 또 상반기 중에는 그 비성분 비용의 성격적 분류 데이터도 비공개했습니다. 이 정도 규모 회사는 해줘야 되는데 생략해도 된다고 어디서 뭐 근감의 기준이 있는 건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은, 어, 그래서 가공 비율을 일반적으로 그, 이, 어떤 그 경비들이 증가했다고 보고, 어, 이십이 퍼센트 했는데 이십일 퍼센트 선으로, 어, 했고요. 아, 아, 그, 아니, 그, 좀 이게 내려갔다 이렇게 봤고요. 그, 이 원가 절감을 한다 뭐 한다 그래가지고, 어, 재료 비율이 좀 올라간 거로, 어, 그렇게 이제 인식을 해 봤습니다. 아, 그래서 요거는 가정입니다. 가정에 의해서 역산으로 다 풀어 매긴 거거든요. 어, 그렇게 됐을 경우에, 에, 엠씨 매출원가 재료비 칠 점 이 퍼센트 증가했고 운영비용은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어, 그리고 그 이 가공비가 삼 점 삼 퍼센트 증가한 거로 되어서, 어, 역산출이 됩니다. 그래서 재고자산 평가 검증 단계, 에, 투명성 검증 단계 일, 이 단계는 제가 맞춰준 수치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. 현금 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의 증감액은 일치합니다. 요 일은 단지 단수 차이가 되겠습니다. 실제 비성분을 했다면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. 어, 가공비 배부 재고 자산 회전율이 하락했고요. 어, 스루풋율도 하락을 했습니다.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하락하면은 투명회계 가정을 세웁니다. 어, 요건 또 제가 오타를 냈네요. 어, 투명회계 가정을 합니다. 어, 투명하더라도 입증을 할 수 있으면은 매입가격 상승과 판매가격 하락으로 입증해야 된다. 어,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.
어, 그 다음에 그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이 경영권 방어선인 오십 퍼센트 이하로 간신히 낮췄습니다. 어, 전년도 상반기에는 조금 넘어가기 시작하면은, 어, 채권은행들한테 압력을 받기 시작하게 될 겁니다. 경영권에 대해서. 여기에서 좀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것은 재고 회전율은 삼 점 육 회전인데 에, 그 수금 회전율이 더 높다 이 말이죠. 이게 좀 바란스가 좀 거의 유사해야 좋은데 자기가 돈은 빨리 받고 납품은 늦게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. 어, 그리고 이 갭이 이 점, 일 점 삼칠 회전 정도 차이 나고 전년도에는 이 점 오 회전 정도가 차이가 나죠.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수금을 일찍 해도 대리점이나 유통대리점이나 이런 데를 통해 가지고 하지만은 원재료 매입 협력업체한테는 돈을 늦게 준다. 요거가 비교만 하더라도, 어, 대중소기업 상생 뭐 이런 거 아무리 주장한들 에, 돈 빨리 주면은 그 대중소기업 그 상생 협력하는 겁니다. 어, 그게 최근에 그 또 그 공시하는 기업도 있죠. 어, 며칠 내에 현찰로 준다든지 이런 것까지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막 압력을 주고 있는 모양인데 이 정도 차이는 상식 아니냐라고. 그러니까 육 개월에 삼 점 삼 회전 했으면은, 어, 그냥 삼 회전 했다고 보면은요, 이 두 달에 한 번 수금했다는 얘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납품하고서, 어, 납품하고서 두 달에 한 번 수금한다? 이거 말 됩니까? 이거 어, 납품업체들 그 어디서 뭐 땅 파가지고 장사하는 건가요? 이게 거의 자기가 수금하는 만큼 속도만큼 돈을 줄 수 있는 그런 정도 자세야 돼야 이게 그 상생협력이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어떻게 생각하면은 음, 재고가 불필요하게 많다는 것을 의미하죠. 재고 회전율보다, 어, 수급률이 빠르다는 얘기는 재고가 불필요하게 많다. 그러니까 추가 납품을 해야 또 그 다음에 수금도 하고 그럴 거 아니에요. 예. 그냥 그 추가 납품도 안 해주고서 그 저기 그 수급만 빨리 하겠다 하면 또, 어, 그것도 그 시장 지배적 사업자로서, 어, 배짱 장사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, 아, 사실 팔면서도 목에 힘줄 수도 있고요. 그 물장사라는 게 그럴 수도 있다고는 생각합니다만은, 어, 이런 경우에는 이제 상도덕적인 측면을 좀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어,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수정해서 얘기를 했네요. 그 이 투명회계 가정을 하는데 원재료 가격 상승과 판매 가격 하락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그리고 그 이 원재료 가격과 그 다음에 이제 판매 가격 그거 데이터는 생략하는 거로 하겠습니다. 어, 뭐 이렇게 신뢰도가 약간 떨어지는 기업한테 굳이 정확하게 하, 그러니까 시간도 그렇고요. 아마 필요하시면은 한번 또 찾아보시면은 예, 흐름 정도는 파악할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. 원재료 가격이 상승하고 판매 가격은 하락했다. 어, 그게 맞을지, 예, 유사 업종이 어떨지는 다음 어, 그 방송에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원재료 가격이 과연 상승했는지 유사할 테니까요. 상반기 실적을 원가회계로 그 예측을 해보면은 한 이조 팔천억 정도 하겠다. 그때 재고가 이십삼 퍼센트 아까 그 증가를 했어요. 그러면은 이천사백칠십육억 원 정도 어, 예상보다도 더 나게 돼 있습니다. 재고가 증가하면. 근데 거꾸로 재고를 이십삼 퍼센트 줄인다면은 이천사백칠십팔억 원 수준께 천억 정도가 날아갑니다. 이게 원가 회계의 문제죠. 재고를 줄이면 영업이익이 준다. 그러니까 재고를 못 줄인다. 그러니까 재고의 증가는 또 인플레이션 요인도 됩니다. 어떻게 생각하면은. 그리고 스루풋으로 볼 때는 이조 칠천억 정도면 되겠다. 어, 그러니까 천육백이십억 정도 났는데 돈을 더 벌어보자. 이 상태에서. 그럼 재고 회전율을 팔 회전만 해보자. 어, 그러면은 이조 구천억, 거의 삼조 원대를 할 수 있을 것이다. 한 삼천억 정도 더 매출을 일으킬 수 있겠다. 왜냐, 어, 이거를 어떤 납품 단가라고 본다면은 소주값이라고 합시다. 어, 여기서 나오는 게 처음, 처음처럼인가요? 어, 그런 거로 알고 있는데, 에, 뭐 그냥 이천팔백 원이라고 그러죠. 이천칠백 원에 팔자. 음, 아니면 그 뭐 한, 한, 한 차 트럭당 이백팔십만 원인데, 어, 이백칠십만 원에 팔겠다. 그러면은, 어, 조금 더 많이 팔리지 않겠냐. 음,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. 그래서 한 삼천억 정도 남을 수 있다. 한 몇, 몇 년, 한 뭐 본격적으로 한 이 년 정도, 어, 실전 분석을 하면서, 어, 이 와닿는 게 이 예측을 하면서, 어, 나오는 것이 재고가 지금 증가했잖아요. 그러면은 손익계산서에서도 봤듯이 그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스루풋은 이익이 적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판매가도 낮게 나와요. 그래서 재고가 감소하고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뭐, 어, 그 재고가 참 이번에 증가했죠. 그래서 인플레이션 어, 이런 요인이 되는데, 예, Throughput는 인플레이션 완화가, 완화를 하는, 어, 그것을 완화한다는 것을 디플레이션이라고 안 그러고, 어, 디인플레이션, 아, 인플레이션 완화 기능이 있다. 아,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어, 주가는 십삼만 육천 원으로 이천오백 원이 그 상승했네요. 장부가격 대비 뭐 구십칠 퍼센트 선은, 어, 이천이십이 년 말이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. 롯데지주가 사십오 퍼센트, 롯데알루미늄, 롯데장학재단, 국민연금공단, 어, 이렇게 많은 오 퍼센트 이상 지주들이 있고요. 주주들이. 외국인이 십일 점 일구 퍼센트 있는데 모건스탠리와 제이피모건이 눈에 띕니다. 어, 이상 그 롯데 칠성음료 상반기 실적을, 어, 분석해 봤습니다.